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잇몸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신경치료적인 문제인 경우도 있지만, 치면에 있는 세균막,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풍치, 잇몸병 이런 것들 때문에도 치아를 발치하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제 본인이 열심히 양치를 하고 관리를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근데 본인이 열심히 양치하는 거, 관리하는 거 플러스 치과에서 주기적으로 세균막을 제거하는 이 술식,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돼야지 그 세균막 때문에, 잇몸병 때문에 임플란트 가는 경우를 최대한 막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콜라보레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번 케이스를 보면은 아, 왜 치과에서 그 세균막 관리를 해야 되는지, 왜 내가 양치를 열심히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치, 칫솔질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이유. 한마디로 이제 개인 위생 관리죠. 개인 위생 관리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 이유. 또 한 가지, 세균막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 환자분이 오셨어요. 식사할 때 오른쪽 아래 어금니가 불편해요. 다른 치과에서는 임플란트 진단을 받았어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이제 타 치과에서 임플란트 진단을 받으면 제가 웬만하면은 살리는 치료를 좋아하기 때문에 살리는 치료를 하면 좋겠죠. 근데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치아를 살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는 과감하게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예전에 제가 진짜 살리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 뽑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서 정말 살리기 위해서 약간 애매한 것들도 전부 살리는 쪽에 치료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랜 임상 경험을 쌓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발치 임플란트로 가는 케이스들을 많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되겠다 안 되겠다는 게 어느 정도 판단이 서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새 같은 경우에는 안 되는 거는 환자한테 희망을 드리지 않아요. 그냥 발치 임플란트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임플란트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치아 뿌리 주변으로 한마디로 잡고 있는 뼈가 없어요. 뼈가 없어서 흔들림이 엄청나게 심한 상태고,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꾹 세게 밀면은 뽑힐 정도의 상태였어요. 이런 상태에서 치아를 살리는 치료를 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조금 흔들림이 좀 적을 때 타이밍이 좋게 일찍 오셨다고 하면 제가 발치를 안 했겠지만, 이 겉으로 봤을 때 너무 멀쩡해요. 이 멀쩡한 치아를 주변의 뼈가 이만큼 녹을 때까지 안 좋은 줄 알지만 그냥 지나간 거예요. 환자분은 주기적으로 다니는 치과가 있었는데 그 치과에서는 스케일링만 주기적으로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스케일링으로 잇몸 밑에 있는 세균막은 절대로 제거가 안 됩니다. 잇몸 위에 있는 세균막 관리를 하는 게 이제 스케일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T를 촬영을 해보니까 요 치아 주변으로 이게 이제 정상적인 뼈거든요. 요 부분이.
완전히 이렇게 동그랗게 폭탄 맞은 것처럼 뼈가 있고 치아에 뭔가 붙어 있죠. 요게 세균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환자분, 제가 이거를 발치 후에 이제 임플란트로 잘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건데, 발치해서 치아 표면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얼마나 거기가 지저분하게 세균들이 막을 쳤는지 보시면 왜 제가 뽑자고 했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발치를 했어요. 이 시커먼 막 보이세요? 그렇게 깨끗해 보였던 이 머리 부분을 발치를 해보니까 뿌리 쪽에 시커먼 세균막이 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청소하지 않고 이 윗부분에서 잇몸 위에 있는 세균막, 치석, 치태가 이제 세균막이죠. 그 잇몸 위에 있는 치태, 치석만 제거를 해서는 절대로 이 세균막이 번지는 거를 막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잇몸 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치과에서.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발치 임플란트로 가기로 했고, 이제 뽑는 날 바로 임플란트가 식립을 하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셨어요. 임플란트를 이렇게 나중에 머리 들어갈 중간에 잘 심었고, 잇몸도 이렇게 살짝 open membrane 테크닉으로 잘 해줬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기다렸다가 위에 연결하는 작업을 하고 본을 떠가지고 윗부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이상적인 형태의 임플란트 보철까지 완성을 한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원래 이랬던 치아가 이렇게 복원이 됐으니까 환자분은 뭐 불편감이 없죠. 근데 이제 치아를 뽑아서 속상한 거죠. 자, 요렇게 있던 치아가 요렇게 임플란트 후에도 비슷한 모양으로 형성을 해줍니다. 임플란트 했다고 여기에 머리를 이렇게 조그만하게 달아놓지 않아요. 이상적인 형태로 이렇게 달아도 요즘 임플란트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치료 전에 이랬던 게 치료 후에 이런 모습까지 완성을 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른 부위 치아를 갖다가 전체적으로 잇몸 치료를 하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잇몸 수술까지 할 정도는 아니고 이제 마취하고 이런 부분을 깨끗이 하는 작업을 한 거예요. 자세히 보면 치료 전에 뭔가 붙어있는 그런 것들을 깨끗이 청소를 하는 잇몸 치료를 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치아에서 치과 가서 스케일링만 받아서는 안 되는구나. 세균막 관리를 주기적으로 하는 치과를 골라서 다녀야 되겠구나. 이 환자분 이제 이거를 깨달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 열심히 다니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 이번 케이스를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세균막이 이미 치아 뿌리 전체를 덮은 상태에서 오셨기 때문에 제가 발치 즉시 임플란트로 간 케이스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이제 세균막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균막. 이거는 그냥 biofilm이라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곳이 세면대. 세면대 같은 경우에 이제 물때가 끼잖아요. 그게 이제 세균들이 막을 치는 거거든요. 손 씻는 세면대를 청소를 안 하면 이제 미끌미끌한 막이 생기는데 막이 좁을 때 빨리 청소를 해버려야 돼요. 근데 그거를 내버려 두면은 어느 순간 점점 점점 세면대 전체를 덮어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게 똑같이 우리 몸에서도 일어나고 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케일링만 받는데 스케일링은 세균막 관리를 하는 거의 가장 첫 번째 단계예요. 그러니까 자, 이런 치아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이제 있고 우리가 보이는 게 이제 잇몸이죠, 잇몸. 이제 세균들이 여기서 맨 처음에 막을 막 치겠죠. 여기 위쪽에 보이는 이거를 제거하는 게 있고, 얘네들이 본인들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서 자꾸자꾸 요 밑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세균막 제거를 할 때 우리가 요 밑에 있는 세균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스케일링 다음 단계인 마취하고 치아의 밑에 있는 세균을 긁어내는 curettage예요. 잇몸이 덮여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제거하다 보면은 완전히 깨끗하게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잇몸을 완전히 열어버리고 청소를 하는 게 잇몸 수술이에요. 요거를 갖다가 누가 하느냐? 치과에서 하는 거예요. 치과에서. 이거는 치과의 역할이고요. 기본적으로 양치질을 본인이 집에서 안 하는 사람은 없지만 깨끗이 잘 해야 되고, 치실, 치간 칫솔, 워터픽, 가글 요런 것들을 누가 하느냐? 집에서 개인이 하는 거예요. 개인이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는 것들에 대해서 관리를 해줘야 치면의 세균막이 최소화될 수 있는 거고, 플러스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기면 스케일링, curettage, 잇몸 수술을 치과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의 노력과 위생관리와 치과에서의 노력, 이 두 가지가 콜라보레이션이 돼야지 환자분들이 잇몸 염증 때문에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로 가는 경우가 줄어들 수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Dr.꼬집 좋아요, 구독 요청드리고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마이덴TV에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이덴TV도 구독과 좋아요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